안녕하세요. 유니버스 캐스터 메리제이 제제입니다. 럭키님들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 염소자리 신월이 얼마 남지 않아서 급하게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지난번 동지도 차트 풀이 영상 때문에 조금 소란스러움이 있었는데요. 럭키님들이 남겨주신 소중한 댓글 한 글자도 놓치지 않고 모두 확인을 했고요. 너무 저에게 있어서는 큰 힘이 되었고 앞으로 발신자로서 나아감에 있어서 내가 이런 부분이 좀 부족했구나, 그리고 앞으로는 이런 걸 채우면 좋겠다라고 공부가 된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럭키님들의 응원, 따뜻한 메시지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저에게 용기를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도 중심을 잘 잡으면서 나아갈 수 있도록 즐겁게 발신하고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라가 많이 어수선하고 마음 아픈 뉴스가 계속해서 들리고 있는데요. 세상을 떠나신 분들의 명복을 진심으로 빌어드리고, 그리고 앞으로 우리나라가 평안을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이 서로 다투고 비난하고 싸우기보다는 서로 양보할 수 있는 타협점을 찾으면서 우리나라 전체가 힘을 합쳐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번 신월에 우리나라의 안녕과 평안을 기원하는, 기도하는 그런 소원문도 작성할까 생각 중인데요. 우리 럭키님들께서도 한 문장 정도라도 그렇게 대한민국을 위한 소원문을 하나 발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소원문을 발신한다면 우주의 집합 무의식이라는 부분에 에너지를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쪽으로 잘 연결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조금이라도 힘을 보탤 수 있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소원 성취를 하고 싶어하는 그런 소중한 소원문에 대해서도 내년에 꼭 이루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2024년 12월 31일 오전 7시 26분경에 염소자리에서 신월이 일어납니다. 오타가 있었습니다. <laughs> 너무 급하게 대본을 작성하느라. 네, 산을 움직이려 하는 사람은 작은 돌을 드러내는 일로 시작한다. 공자님의 말씀입니다. 이번 염소자리 신월 차트를 보면서 이 메시지와 연결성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인트로에 문장을 적어봅니다.
이번 염소자리 신월부터 시작하게 되는 일은 그 다음 반년 후에 염소자리 만월에 걸쳐서 소원이 성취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2025년에 무언가 이루고 싶은 소중한 꿈이 있으신 럭키님들은 새롭게 지금 시즌부터 시작하기에 매우 좋은 타이밍입니다. 신월에는 리셋과 정화의 에너지, 그리고 동시에 새로운 시작의 의도 에너지도 갖고 있기 때문에 불필요한 것들을 내려놓는 소원문을 작성하시는 것도 좋고, 새롭게 무언가 이루고 싶은 것들에 초점을 맞춰서 발신하는 것도 좋습니다. 2025년의 새로운 포부를 이번 31일부터 아웃풋해보세요. 염소자리의 특징 키워드는 화면에 지금 좌측에 나와 있습니다. 지배성을 토성으로 하는 성좌이고요. 주로 견실함과 높은 목표 성취, 성실하게 승부하고 한 걸음씩 나아가는데 에너지를 갖고 있습니다. 이번 소원문 발신하실 때 염소자리 키워드 꼭 활용해 보세요. 신월 차트를 보고서 말씀드리는 별의 흐름 어드바이스입니다. 첫 번째는 2025년에 계획과 목표를 설정한다입니다. 새로운 시도를 해주세요. 이번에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2025년 신년의 포부를 아웃풋하기에 너무 좋은 시즌이고요. 그리고 달님은 메인 하우스가 1하우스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본래 신월이라는 것은 태양과 달이 0도로 같이 겹치면서 태양의 목적의식과 그리고 내 내면의 잠재의식에 원하는 것들이 일치하기 때문에 뭔가 솔직하게 승부하고 내가 생각하는 것들을 아웃풋하고 이루어 나갈 수 있는 에너지가 커요. 그래서 우리가 신월에 소원문을 작성하면은 성취하기가 쉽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런 태양과 달이 나를 나타내는 1하우스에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차트에 어센도 염소 자리예요. 그래서 <laughs> 저는 이번 첫 번째 어드바이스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나를 나타내는 어떤 캐릭터나 정체성이나 가치관, 그리고 삶의 라이프 방식에 대해서 뭔가 리셋하고 싶으신 분들께는 절호의 찬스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랫동안 고수해오던 패션 스타일을 바꿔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헤어를 체인지한다거나, 그리고 나의 환경, 여러분들이 많이 머물고 있는 방이라든가 사무실에 변화를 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라이프 방식 부분에서도 여러분들이 뭔가 새로운 신년에 맞춰서 이렇게 분위기를 바꾸는 것도 행운으로 연결되거든요. 가치관적인 부분을 예시로 만약에 들어본다면, 그동안 뭔가 사주나 타로 운세에 너무 의존해왔다라는 분들은 이번 신년부터는 이렇게 외부에 너무 의지하는 거를 좀 조절해야 되겠다. 너무 운세에 좌우되지 말아야 하겠다. 이렇게 <laughs> 각오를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친구한테 너무 의지를 많이 했다. 그러면 그런 부분을 좀 바꾸어 보겠다라고 마음을 쇄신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뭔가 올해는 내가 안 가본 나라도 한번 가보려고 해본다거나 플래닝을 해보신다거나 안 해본 공부를 해본다거나 이렇게 1하우스적으로 뭔가 새로운 캐릭터를 나에게 부여하는 그런 행동들은 이렇게 변화를 일으키는 것들은 여러분들께 개운으로 작용할 것 같아요. 뭔가 에너지적으로 의욕이 생겨나게 하는 그런 목표를 의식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두 번째, 순도 100%의 진정한 나를 알아차리다 입니다. 이번 신월은 1하우스에 자리하는 달과 태양이죠. 그리고 개인 영역에 테마를 집중하고 있는 차트입니다. 이번 신월 차트는 상승별자리가 염소자리이고요. 염소자리의 지배성은 토성이었죠. 이 토성이 나의 가치를 나타내는 2하우스에 자리하고 그 자리에서 달에게 60도 협조를 맺어주고 있습니다. 이번 신월에게 이렇게 협조를 맺어주고 있다라는 이 토성의 에너지도 우리가 주력해서 봐야 하는데요. 토성은 일단 되게 견실하고 성실한 행성이고 염소자리의 지배성이기도 하죠. 그래서 뭔가 내 삶에서 정말 필요한 것들을 깨닫게 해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동안 불필요한 것들에 둘러싸여 있었다. 가치관적인 부분이든 라이프적인 부분이든 이런 데서 내가 좀 이제 리셋을 해야 되겠다. 필요한 것들만 가져가야 하겠다. 이런 깨달음이 내려올 것 같습니다. 자신의 삶에 대해서 좀 솔직하게 이제는 좀 견실하게 꾸려나갈 수 있는 그런 테마의 의식을 하는 분들이 앞으로 2주 동안 많아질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어떤 분들은 좋아하는 일과 전혀 무관한 일을 하고 있었다라는 분들에게는 이런 가치관적인 부분에서 개혁이 일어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또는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는 건 맞는데 뭔가 너무 지나친 희생이나 뭔가 너무 강요받듯이 하고 있는 의무감은 좀 오히려 악영향을 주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내려놓았을 때 내 삶의 모습이 어떻게 될까 이런 거를 상상하게 되고, 아, 그런 게 더 나에겐 행복이겠구나라는 알아차림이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람마다 주어진 어떤 환경이나 과제는 다르겠지만 어떤 분들은 이렇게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너무 지나친 책임감을 갖고 있다거나 아니면 좋아하는 일인데 방식이 잘못됐다. 아니면 캐릭터적인 부분에서 나는 그동안 뭔가 너무 지나친 가면을 쓰고 있었다. 솔직하지 못했다. 그런 게 오히려 내 매력을 반감시키고 있었다. 등등. <laughs> 라이프 생활 습관이든 어쨌든 사람마다 이런 뭔가 이제는 바꿔야 되겠다라는 토성적인 제어와 어떤 컨트롤이 들어와서 긍정적인 방향으로 긍정적인 길로 연결해 갈 것 같습니다. 그 깨달음이나 알아차림이라는 게 가만히 명상하다가 떠오르는 사람들도 있고 아니면 엔젤 넘버를 본다거나 자신의 길을 마주할 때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경우도 있잖아요. 만약에 이번에 이제 그런 경우가 아닌 다른 경우를 예상해 본다라고 한다면 디센의 게자리인데요. 디센이 이제 타인과 접촉하는 환경이에요. 그래서 그 디센의 게자리의 지배성이 또 달이고 그 달이 1하우스에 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점으로 보더라도 타인에게 비춰 보이는 나, 그리고 진실된 나는 어떤지 이런 걸 잘 구별하게 될 것 같고, 이런 부분에서 좀 갭 차이가 많이 느껴지시는 분들은 아, 진짜 내 모습은 무엇이고, 아니면 그 페르소나까지도 아, 내 모습이다. 그리고 타인이 보는 내 모습은 아, 이렇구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진심으로 마주하고 그거를 부정하지 않는 거, 그리고 겸허하게 수용하는 거, 이런 것들이 좀 집중적으로 되는 2주가 될 것 같아요. 뭔가 이런 나와 상대방 사이에서 느껴지는 에너지로 인해서 솔직하게 살아간다는 것은 무엇인지, 아, 내가 너무 지나치게 나를 포장해 온 건 아닌가, 사람과의 관계 안에서 자연스럽게 떠올리시는 분들도 분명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보다 나은 미래를 위한 구체적인 목표 설정, 견실하게 승부한다 입니다. 이번에는 염소자리 9도에서 일어나는 신월인데요. 사비안 심볼로 본다면 10도로 볼 수 있습니다. 10도를 기준으로 본다면 보다 좋은 환경을 추구하면서 넓혀가는 이미지, 에너지입니다. 주어진 것에 순응하면서 노력을 해오셨다면 이제는 좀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려는 야심과 주체성도 강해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변화하겠다라는 각오가 서게 되는 그런 흐름이 될 것 같습니다. 뭔가 다양한 사람과 교류하고 싶고 새로운 세상으로 나아가고 싶고 내 생각이 좀 더 크게 성장하고 싶어 하는 쪽으로 갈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은 화성과 명왕성도 180도로 자극을 맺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또 화성은 우리의 열정과 행동을 의미하잖아요. 또 이런 부분도 좀 뒷받침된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열심히 해야지. 네, 이런 에너지에 가깝고요. 어쨌든 이런 신월의 도수로 봤을 때는 좁고 편협한 시야로 계획을 진행하면서 행동하기보다는 좀 넓은 시야, 다양한 의견을 좀 반영하고 좀 새로운 미래 쪽에 포커스를 맞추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과거 체제나 기존에 이렇게 순응만 하고 그냥 정체로만 있는 게 아니라 뭔가 새로운 걸 생각해보는 그런 에너지에 가까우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과 동시에 아까도 토성이 협조를 보내주고 있다라고 강조를 해드렸는데요. 그래서 또 무작정 달려가기만 하고 무작정 열심히 노력만 하고 이렇게 애쓰고 너무 지나친 압박감을 받진 마시고요. 뭔가 열심히 새로운 미래를 나아가려고 노력을 하는 건 맞는데 좋아하는 마음으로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고 거기에는 지나친 희생은 좀 배제할 수 있도록 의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step up은 하는 게 맞아요. 제가 아까 인트로에서 산을 움직이려고 하는 사람은 작은 돌을 드러내는 그런 일부터 시작한다라고 했듯이 뭔가 조급해하고 성급해하기보다는 현실적으로 one step씩 나아가겠다라는 의식을 갖고 그리고 구체적인 목표를 발신하는 거, 그리고 거기에 행동까지 뒷받침돼야 합니다. 다만 지나친 노력, 나를 뭔가 압박감에 짓눌리게 할 정도로 막 쓰러질 정도로 노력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건 오히려 추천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부분만 의식을 잘 하신다면 어떨까 생각하고요. 우리가 신월 만월의 소원문을 적는 거는 끌어당김의 법칙하고도 좀 연관이 있잖아요. 달이 잠재의식을 나타내고 이렇게 끌어당김해서 소원을 이루는 게 맞는데요. 다만 그것만 생각하고 전혀 행동을 하지 않는 것은 조금 추천하고 싶지 않아요. 어느 정도 인간이 행동하는 부분도 따라와 줘야 하고요. 그리고 그렇게 내가 소원문을 발신하고 행동했을 때 우주가 주는 소원 성취의 기회나 이런 가능성은 뭔가 내가 움직일 때 사인처럼 하나둘씩 들어오는 것들이에요. 내가 그냥 한번 이끌리듯이 어딘가 갔고 어떤 일을 한번 시도해 봤는데 그걸 계기로 해서 기회를 붙잡는다거나 누군가 연락을 받고 나갔는데 거기에서 일자리 제안을 받는다거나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어쨌든 이걸 잘 생각해 보시면 행동이 수반된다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이번 또 염소자리 신월이기도 하기 때문에 인간이 할 수 있는 최소한의 노력은 따라와야 한다. 한 스텝이라도 시도해봐야 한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이렇게 언급을 하고 가겠습니다. 염소자리 신월이기 때문에 더더욱 <laughs> 네, 행동파잖아요. 또 노력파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의식해 주시고, 근데 그 노력이 과거가 아니라 지금 도수상으로 봐도 뭔가 넓은 시야, 새로운 미래 이쪽에 포커스를 맞춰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분노와 폭발적인 행동에는 주의하자입니다. 명왕성 하면 진짜 파괴와 재생, 또 전갈자리의 지배성이기도 하고요. 현대로 봤을 때요. 고전으로 보면 화성은 또 전갈자리의 지배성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좀 강한 에너지를, 딥한 에너지를 갖고 있는 행성들이 마주보고 있는 타이밍이고, 화성이 또 폭발적인 감정과 분노를 나타내잖아요. 열정도 나타내고요. 그래서 이게 우리한테 안 좋게 작용한다면 쌓여있는 감정들이 폭발했을 때 사람들과 부딪히거나 뭔가 잘못 행동하다가 막 자주 다치고 뭐 사고 나고 부딪히고 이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한계를 너무 넘어서서 노력하는 거, 그리고 내 안에 쌓여있는 분노가 적절히 해소되지 않아서 잘못 타인에게 향하는 NG 행동, 이런 거는 삼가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의식적으로 이렇게 내 마음 상태, 내 몸 상태를 체크해서 운동이 필요하다면 운동으로 해소하시고, 명상으로 해결이 된다면 명상으로 차분하게 심호흡하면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잘 달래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신월 차트에서 화성과 명왕성을 조정해주는 행성이 또 해왕성인데요. 또 물고기 자리에 있는 해왕성인 만큼 이 마음을 조금 잠재울 수 있는 에너지의 힌트가 되는 것은 물고기 자리 에너지인 해왕성적인 테마, 역시나 <laughs> 계속 강조하지만 명상, 심호흡, 여유를 갖는 거, 마음의 릴렉스, 무리하지 않게, 힘들 땐 물고기 자리처럼 누군가에게 내 마음을 토로해 본다거나, 그리고 너무 지나치게 자기 희생에 빠지지 않는 것들, 이런 게 여러분들의 분노를 잠재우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달님기도 소개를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신월에 올리는 달님기도입니다. 소원문을 작성하시는 것은 염소자리 신월기점 48시간 이내로 완료해 주시고요. 신월기점 10시간 이내 또는 24시간 이내로 빨리 작성을 하면 성취 에너지가 극대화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집착하실 필요는 없지만 빨리 적을 수 있는 분들은 이렇게 그날 당일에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소원문 성취가 좀 방해가 들어올 수 있는 void time은 2025년 1월 1일 오후 15시 4분부터 저녁 19시 51분까지입니다. 이 타이밍은 피해서 소원문을 작성해주세요. 문워터 제조 최적의 날짜는 2024년 12월 31일 신월이 일어나는 당일 저녁과 밤이고요. 해가 뜨지 않는 시간에 해야 하는 거 <laughs> 기억나시죠? 네, 그리고 30일도 good입니다. <laughs> 왜냐하면 30일 낮에 염소자리로 달이 미리 이동을 하기 때문입니다. 미리 하실 분들 참고해주세요. 그런데 베스트는 12월 31일 당일입니다. 그리고 다짐 의도문으로 작성을 소원문을 해야 하는데요. 나는 뭐뭐 하도록 의도합니다 라는 문장 형태로 작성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소원문 안에는 염소자리 키워드 2개 이상을 믹스해서 작성해야 에너지적으로 조금 더 크게 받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문워터 제조 방법이나 별자리 키워드 소원문 예시 정보는 저의 전자책을 구매해서 확인하시거나 그리고 과거 정보 영상을 체크해 보셔도 괜찮습니다. 전자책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게요. 소원문을 작성할 때는 펜으로 해주셔야 되고요. 연필로 작성하지 않습니다. 소원 노트는 자유입니다. 그리고 작성하신 종이나 노트는 보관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소원문 예시입니다. 나는 한 걸음씩 KC와의 파트너십을 키워나가는 데 노력해서 2025년 안에 결혼을 약속하도록 의도합니다. 나는 6개월 동안 집중해서 성실히 공부해 공인중개사에 합격할 것을 의도합니다. 나는 견실함으로 승부해 업계 1인자 자리에 오를 것을 의도합니다. 염소자리 신월 문워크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럭키님들의 소중한 소원 2025년에 멋지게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